콩을 한번 두 개가 열렸는데 하나를 따왔습니다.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한번 가지고 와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개봉이라고 해야 할까요? 만져보니까 굉장히 두껍고 딱딱해서 그냥 손으로 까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작두콩이 이 문방구용 칼보다 훨씬 크네.
한번 해보세요.
이야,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?
작두콩이라고 심었는데 딱 두 개 열렸는데 한번 안에 내용물이 어떤지
야, 이거 뭐 아프리카에서 난 콩 같으네. 와,
궁금해서.
한번 잘라볼까?
네. 안에 도대체가 익었는지 이파리는 지금 다 누리끼리해졌어요.
어우, 이거 뭐 손 조심해야겠다. 어우, 자르는 것도 힘드네. 어우,
우와,
이야,
참 무섭게 생긴 작두콩이네요.
야, 야, 탐스럽네.
어우, 하나 이렇게 하얀 거 좀 벗겨봐봐요.
이거 한 두 알만 먹어도 배부르겠네.
어머, 땅콩 같으네.
아니,
벌써 씨가 싹이 났나?
싹 날라고, 이거.
아, 오래 둬가지고.
아니요, 이거 봐.
아, 작두콩이었습니다. 벌써 싹이 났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가 열렸네요. 작두콩이었습니다.